저 레디 눌러놓고 담배 한 대만 피고 올게요.
네.
네네. 아, 방금 영상 그냥 유튜브에 올려야겠다. 적팀의 씨발 길리 세 개나 처음 봤다 진짜.
씨, 길리 세 개.
존나 깜짝 놀랐는데? <laughs>
특이한 병이.
담배 피실 분 오셨어요?
안 온 것 같은데?
어, 밀배로, 밀배, 밀배 끝자락에 떨어져서 끌라인 팔, 파밍하고 가죠. 밀배 끌라인도 나쁘지 않아서 막 여러 데 있잖아요.
네.
여기 막 가끔 막 팔 배 주더라고.
비행기가 더럽네.
그냥 이쯤 내려줄 것 같은데.
저희는 밀배 들어가죠, 일단은.
오케이, 오케이.
초록핑으로 갈게요.
네.
저분 내리셨네. 딱.
밀배요?
네네네.
오케이, 고고.
비행기가 안 좋아서 밀려 가야 돼, 이거.
저도 철탑으로 가요.
예.
저는 연구소로 갈게요.
저도 연구소로 가요.
저는 경찰서 옆에 창고 세 개 털게요.
저기, 저기 누가, 네, 창고 세 개 털고 오세요. 밀배 그렇게 많진 않네.
어, 밀배, 많은데요.
저희, 저희 쪽은 없거든요?
두 스쿼드.
아니요, 많아요. 위에 경찰서 한 팀, 위에 한 팀.
아, 그래?
오키도키.
연구소 한 마리.
연구소 쪽, 네.
그 창고, 창고는 못 털겠네요.
여기 들어왔어요.
라자. 아,
아, 뭐, 카구팔이야.
철탑.
아, 무슨, 첫총이 스크스야, 씨.
전 카구팔이에요.
카구팔 탄띠 먹었어요.
네. 나 카구팔 안 쓰는데. 좀 이따 드릴게요.
네.
여기 연구소 있어요.
아,
아, 씨, 총이, 총이 너무 썩어서.
그냥 움직이죠.
어디로 갈래요?
아, 털렸네.
철탑 하나 필이야.
뒤쪽, 쪽, 뒤쪽에 사운드 계속 나거든요?
네.
이 뒤쪽을 닦고 갈까요, 되게다가?
네, 그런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쟤네 어차피 지금,
뒤에 창고 세 개 있는데.
맞아. 에스더블유 방향
일단 하나 보인다, 하나 보인다. 이 앞에 창고. 담벼락 앞에. 다 왔다.
뛰어요. 아이씨.
하나 다운.
저 님들 쪽으로 땡겨요.
네.
이제 총 없어요. 우프밖에 없는데.
하나 더. 제 앞에 하나 더. 가운데 창고.
예.
닉네임 어떤 거?
아, 제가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기다려.
네, 패- 패스 좀, 패스 좀.
오케이, 라자.
가운데 창고 하나 있어요.
라자.
아,
얘 총, 얘 총 있어요.
움프 같기도 하고.
아, 도트 없나?
붙을게요, 자꾸.
확인.
네, 붙어요, 저도.
기절.
나이스.
킬. 킬 하나 하고 그쪽에 하나 더 갔어요, 앞으로.
아, 예.
아, 한 명, 아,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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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창고, 마지막 창고.
마지막.
세 번째, 세 번째 갔어요.
맞아요, 도망가요? 도망가요. 이미 뛰었어요, 뛰었어요, 뒤로.
라자.
저기, 물탱크 쪽.
라자.
얘 버리죠, 그냥.
야, 앞에, 앞에, 담벼락, 님!
아.
나이스.
아, 사이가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제 얘 파밍 좀 할게요. 아, 총, 내 총이 한 게 없는데?
어,
아, 씨, 스크스. 닦으러 가죠.
이거 스카, 총 뭐예요?
저 스크스 송기요.
그, 물탱크 있었거든요? 물탱크 땄어요?
아니, 물탱 못 땄어요. 저 어차피 총 아무것도 없어서 일로, 일로 못 올 거예요.
물탱크 안 보이는데?
어, 아까 물탱크 쪽으로 뛰었는데?
걔가 얘 아니에요?
어, 걔, 얘, 얘 맞아, 얘 맞아, 얘 맞아요.
아, 예.
이거, 이거 스커스 일단 이거 드릴게요.
얘, 오, 오, 오시가, 오시가 맞아요. 오시가 맞아요.
스커스 에스알, 에스알 데크.
네.
구상 있으신 분 없죠?
저 한 개 있어요.
저 구상 하나만.
저 카고팔밖에 없네.
아, 그니까, 이제 가죠.
카고팔 산티 드릴까요? 아니면 스카랑 바꾸실까요?
어, 스카랑 바꿔요.
오케이, 오케이.
저 카, 박나봉.
닉네임? 오케이, 오케이. 저 칠칠육칠이요.
이제 뭐 핫벤치잖아. 옷 뺏어 입어야겠다.
뭐야.
<laughs>
스카 뭔가 낚인 것 같은 느낌 드는데?
여기, 여기, 여기. 탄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제가 배열 드릴게요.
배율 있어요? Oh my god.
어, 부럽, 배열이 인사 말 좀 해주세요.
카고팔이 지금 사 배열 들었어요. 칠칠육칠.
오케이, 오케이. 그 디귿자에서 두 마리 내려왔었거든요.
이 연구소 클, 클, 클리, 클리어 시키죠.
네네.
여기. 여기를 아까 확인 안 했거든요.
자기장 가까워요.
네.
천천히 해요, 천천히. 다 같이 하는 게 중요하니까.
틀린 것 같은데.
오치도치.
오케이, 사 배율. 칙패드 보면 말 좀 해주세요, 세 아파트.
혈탑 아무도 없고요. 저쪽 백이십 방향. 이쪽에 싸워요, 초록핑.
네.
레드옷이나 뭐 남으시는 분 있나요, 혹시?
어, 남는,
프로그램이나?
어, 차, 어? 저 차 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주, 여기 주차장 쪽으로 진입해요, 저희가. 스크스 오 탄.
차선도 가깝다.
아, 칠 탄. 일로 와요. 아파트 쪽으로 지나가요. 저 아파트.
아파트 안에 있다.
하나 기절, 하나 기절. 디귿자 하나 기절. 디귿자 하나 기절.
오케이, 라자. 이 층 창문이죠?
아씨.
디귿자 하나 기절이에요.
네.
자.
디, 삼 번, 삼 번 디귿자. 저 벡터라도 들게요, 지금.
저 벡터로 일단, 들어요.
아, 님이 드세요, 벡터.
아, 예, 님 드셔도 돼요. 저 먹었어요. 이 아파트에 있거든요?
네.
안쪽 아파트 이 층.
차 뒤. 차 뒤쪽.
제가 가서 따고 올게요. 아이씨, 새끼. 시끄러워 죽겠네. 네,
뭐야, 여기 팔 배열.
튀어요, 저로.
팔 배 필요하신 분 있어요?
여기 앞에! 어, 누가, 누, 나 쐈어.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맨 뒤쪽, 맨 뒤쪽.
맨 뒤쪽 한 대, 맨 뒤쪽 한 대.
아, 여기, 정면. 이 방향. 정면. 철탑 쪽. 이 방향.
하나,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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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아, 저, 저, 박,
어, 맞아, 맞아.
박나봉 살려주세요.
살리고 있어요. 내가 그대를 치유하리라.
혹시 구상,
네, 구상 하나 있어요. 이거 드시면 돼요.
예.
여기 사배율 하나 남거든요? 오탄 많아요, 얘. 더
아우.
저 카우, 저희 카우팔 쓸게요.
있는데.
스크스 버리고.
오케이, 오케이.
오탄, 어딨어요?
카우팔 드세요. 파츠 괜찮아서.
제 쪽, 제 쪽.
아까 디귿자 기절 킬 안, 안 떴거든요.
아이고.
디귿자 있어요.
이거 팔십팔 잡아놨어요.
보정기 있어요, 여기. 에스알 보정기.
오케이, 오케이.
아,
카구팔 하나로 승부한다.
아파트에 아직도 있거든요? 아까?
오케이, 오케이.
아파트요?
사배 쓰실 분 있나요? 사배?
저희 사 배 다 있을 거예요, 아마.
디귿자 있어요. 디귿자 기절 킬 안 떴어요.
오오, 우와. 아, 저쪽, 창고.
앞에.
백삼십. 아, 삼백삼십, 삼백삼십.
네, 확인. 컨테이너, 컨테이너, 컨테이너.
저,
확인, 확인, 확인. 노란색. 노란색 컨테이너로.
저 이 스택인데, 혹시, 아, 씨발, 아.
하나 한 대.
어, 정면, 정면, N방향, 정면.
왼쪽, 왼쪽! 왼쪽이요! 왼쪽이요, 왼쪽!
아, 나 기절이네.
아,
어, 또요! 왼쪽 또, 왼쪽 또! 왼쪽 또!
아, 제 앞에는.
와, 큰일 났다, 이거. 안 맞냐?
아, 자꾸 살리다 계속, 계속 죽네.
와, 이거 어쩌지?
아, 총알.
기절.
어, 하나 뭐야, 하나 뭐야.
하나 이쪽에 있었어요, 이쪽에.
어디 쪽이요?
여기 삼백 쪽에.
어쩌,
어, 있다, 하나 있다.
여기 뛴다.
노란색. 나, 나 정면 이백팔십오. 오케이, 여기, 여기. 정면, 정면 이백팔십오. 파란색 컨테이너.
제, 제 위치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네. 아이고.
어, 온다, 온다, 온다. 왼쪽, 왼쪽. 왼쪽.
어, 헤드, 헤드.
나,
나이스. 네.
기절, 기절. 얘 디귿자들 같은데?
네, 저 못 살려요? 못 살리나?
가, 가볼게요.
살릴 수 있어요.
이 킬.
제 거에 스카 있거든요?
와, 씨발.
바로 앞에 박나봉 시체 스카 있어요. 스카랑 먹을 거 많아요. 네, 그거.
아, 저 보조기 있어서 에이케이 쓰려고요.
제, 패스 좀 시체도 있을 거예요. 아, 네, 그게 내 시체구나.
어, 에이케이 써야지. 오탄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네, 구상이랑 그런 것 좀 있어요, 얘네?
얘네, 잠깐만요.
사운드 났다.
없어요. 구상은 없는데? 얘네 엠포 하나 있다.
구상 없어요. 아, 나 지금.
아, 너무 개싸움 됐다.
밀베야? 그렇죠, 뭐.
아, 가파도 없네. 아.
구상 저 있는데 드실래요?
몇 개 있어요?
하나요.
아, 하나 있으면 괜찮아요. 어떡할래, 이거?
그러게요. 이거 어떡하죠?
자,
<laughs> 아, 엠포 쓸래.
님 이쪽에 차 있었거든요? 차 타고 일단 움직여요.
오케이, 오케이.
아, 걸어서 가도 되겠다. 걸어서 가죠, 그냥.
네. 뭐야, 얘네 엠포 개머리판 없어?
제, 저한테 있어요.
오케이, 라자. 아, 있다, 여기 있다. 먹었어요.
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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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여기 다 털렸네. 시체 있네.
자동차, 자동차.
개울파 여기 뿌릴게요.
어, 저 먹었어요, 개머리판.
아, 먹었어요?
네네. 즉, 카구팔 풀 파츠에 엠포 풀 파츠. 이렇게 하면 뭐하노? 금방 죽을 건데.
아. 혹시 몰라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제가 카구팔에 그 징크스가 있어서 약간
여기 다시 있다. 아, 하나 차 간다.
좀 위로 올라가는 것 같아.
네.
올라갔네.
바퀴 터졌어, 그거.
다 터졌어요.
바퀴 터졌어, 그거.
와씨, 개너무하네. 저 진통제 좀 먹을게요.
네, 저도. 드링크.
꿀꺽 꿀꺽. 오케이, 좋았어. 아까 금반을 찾아야 되는데.
와, 이 산 탈 때 점프하면 미끄러지네, 이제.
그니까요. 모션이 이상해졌어요.
<laughs> 아, 근데 약간 더 빨라지는 것 같아. 그런 느낌인데?
네. 발, 발소리가 안 나서 좋다.
어, 개쩐다. 어,
아, 야, 뭐. 야, 왔어, 왔어. S.
어, 내 팔백 어디 갔지? 아, 팔백 없어졌네. 아, 정신 봐라. 팔백 안 먹고 왔네. 아. 사운드, 이, 이 방향.
음, 오케이, 하자.
다리, 다리 쪽, 다리 쪽 깨는 것 같은데?
아, 신동기 때문에, 씨발, 빨리 잡았어야 돼. 버려, 버려. 가야 돼.
어, 소리, 소리, 소리.
어우, 누구죠?
뭐야, 아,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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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뭐야. 아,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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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담벼락. 미안해.
아, 저 죄송한데 여기까지만 좀 해볼게요. 너무
네.
네네.
피곤해서 자러 가봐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잘 자요.
예, 고생했어요.
뒤로 돈다. 뒤로 돈다. 돈다. 담벼락.
일단 이십 안 털렸어요.
담벼락 있는데?
맞아?
어, 미니 드세요, 미니.
어?
스크스보단 미니죠. 어차피 못한 셋으로 가시면. 됐어, 알겠어.
가자.
다 버리고 가고.
빨리 오세요.
와, 이거 자기, 핵, 핵 있나? 핵 있나? 서른세 개밖에 안 살았네?
니 태우고 와.
이 큰데.
야, 어디 가냐, 씨발. 아, 씨발. 가고 있어?
아, 다리 건너야 되네. 아, 씨, 빡치네.
거기 한 대 있긴 있는데, 다리 한번 확인, 확인만 할게.
어, 거기는,
내 거기 일단 타다 하나 죽어서.
어, 그냥 뛰어가면서 잡는 게 편할 것 같아서.
와! 기다릴게, 얘들아. 야, airdrop 떨어져. Airdrop 떨어져. 쏜다. 쏜다, 멈춰라. 쏜다. 쏜다 했다, 씨발.
다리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뺏겨주세요.
밑에 보트 있어요, 보트.
<laughs>
나 저 보트 타고 갈래요?
네.
아, 씨발, 새끼, 진짜. 아, 내놔, 초코치잖아.
아, 근데 보트 타고 가서가 문제인데?
아, 저기요? 저놈이 내놔, 했다. 못 쏘잖아.
보트 타고 최대한 밀타 쪽으로 가요.
밀타 쪽에 근데 보급 떨어져서.
아, 맞네.
보급으로 피해야 돼요. 왼쪽으로 갈게, 그냥.
오케이.
아, 야, 줘봐.
아니, 밀타 가겠다. 밀타 갈게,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아, 신놈 새끼 자신의 애답이나 먹어야겠다. 형, 우리 다 삼육, 삼렙 백이야.
쏜다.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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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오케이, 라지.
저기 나왔잖아.
어, 쏘지 마라. 씨발마야. <laughs> 쏘지 마라.
저 집에 무조건 있을 거야.
너네 와야 돼, 어차피.
원래 아침.
이거 바로 앞집으로 뛸게요.
그 가옥상집 같은데? 아, 이거 근데 언덕 밑에 있는 거잖아, 이거.
저기 온다, 차 타고.
같은 집이네. 이거 먹어야 되냐?
한 마리 헤드 사는데.
내려봐, 내려봐, 내려봐! 아, 나는.
개피.
맞아.
야, 저 새끼 살리지 마.
그만, 그만.
아, 이제 뚝배기 맞았네, 카구팔.
집안, 집안. 야, 쟤 살려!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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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Kill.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이거 집에서 자기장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전 붕대 좀 먹을게요.
네.
아, 붕대가 없다.
상대방 뺏겼네요.
붕대 왜 없지?
야, 여기, 드링크랑 많아.
가야 되네. 빨리 움직이죠.
그냥 저 차 타죠?
타게요?
야, 오른쪽에 소리 들린다.
걸어갈까요?
아니, 타야죠.
네.
형,
저 이 새끼 거 상자 한 번만 먹을게요.
네, 저도 먹으려고요.
야, 일단 옮겨, 못 쏘면.
여기 팔 배율 있다.
또 뭐 있어요, 그리고?
삼독이요.
구상이랑 그런 거 있어요?
예, 구삭 없어요. 진통제?
아, 여기, 여기.
저 붕대 하나만 먹을게요.
네.
이백사십. 야, 차 온다.
됐어요?
하나만 더.
네.
오케이, 고고.
다시 탈게요.
네. 요 앞에 보급 떨어졌었대?
네.
저 앞에 레토나
배율 있는 사람?
더블유 이백팔십오.
남는 거 없어?
네. 엠케이 십사. 쓸까요?
이게 뭐예요?
그거, 아, 썩었어요.
안 써, 안 써.
스크스, 스크스 비슷한 거.
뭐야? 어디서
오케이, 쟤네, 쟤네 우리 쪽에 양각 잡힘.
저쪽 집인가?
네, 우리 돌아서 능선 먹을게요.
오케이.
아, 사배 있어요.
저기 밑에 해우소 먹어도 되지 않나?
어디?
엔 십오?
오케이.
바로 앞에.
왼쪽.
확인할게요. 없어요.
집 쪽인가?
룰루.
아, 근데 다른 건 좋은데, 약이 한 개도 없네.
어떤 거?
약이 없어요.
어, 나도 약이 없어.
저 오른쪽 볼게요. 왼쪽 봐주세요.
네.
애들 있다.
어, 저희는 좋다. 우리 이거 다음 장에 움직일 때 움직일게요.
오케이, 오케이. 이제 여기서 오는 애들 없지 않나? 아이, 저, 저기 말고.
네, 근데 이거 크게 도는 애들 있거든요.
응.
집 쪽에 있을 것 같은데?
에스 백이십 방향.
오케이, 오케이.
예, 열로 싸우네.
아, 집에, 이쪽에, 집 쪽에 있지. 아, 집 쪽에 있다. 집 쪽. 집 쪽. 아, 집 쪽.
아, 개핀데, 씨. 우리, 아니, 집 쪽을 뚫어야 돼, 우리 가려면.
어, 가깝다. 소음기 가깝다. 어, 하나 확인.
안 뒤져, 왜?
여기 정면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 나무 우클했어요.
오에스지아이
네네.
오
오케이. 자, 씨발, 아파라.
오케이, 확인, 확인.
한 명 아니에요, 두 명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어디, 어디?
핵은 아니에요.
바비디?
나무 뒤, 정면 나무 뒤.
오케이, 오케이.
누워있어요.
오.
이거 집 어떻게 뚫지?
저, 아, 저 아직 있어요. 씨발, 대놓고 있네. 아, 따고 싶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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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헤이. <laughs>
와, 후라이팬 세 방, 후라이팬 세 방 먹었어, 세 방. 연막, 연막 있어요?
연막이요?
네.
연막 없는데 수류탄밖에.
발목 소리 난다, 개새끼들아.
두 벽 있다. 이백오십오 쪽으로 하나 더 땡겼어요.
네.
이백사십 쪽. 하나 돌아요.
자기장.
아, 기절.
조졌다, 씨.
자기장. 이거 언덕 위에도 있네.
아, 저기 있다. 님 와야 돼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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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보임, 여기 안 보임.
아, 씨발, 신놈의 개새끼 집쪽 뚫어야겠다니까.
안 보임. 안 보여, 안 보임. 아, 앉아서, 앉아서, 앉아서. 여기 안 보여요.
아, 같은 새끼, 씨.
아, 쏜데?
지어리고 나발이고
우와!
아, 씨.
얼마나
근데 답이 안 나왔음. 씨발.
어, 그래도 오등 아래 들었어요.
자리 잡고 있는데.
네.
바비형.
까비용.